안녕하세요, Angle_앵글입니다. 여러분은 아르타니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공허유산이 가장 인기 있었던 발매 시기에 어, 용기병 드립에 희생하게 되며 인성타니스가 되어버렸지만 사실 아르타니스가 이룬 업적들은 그 어떤 프로토스들도 이루지 못한 대업적입니다. 바로 프로토스의 통합이죠. 일 편부터 이어져온 칼라이, 네라짐의 분쟁만이 아닌 계급 간의 차이, 그들이 복종시키고자 했던 정화자, 오래전 분파가 갈라선 탈다림, 심지어는 찬란한 시대에서 온 과거의 정신까지 이 모두를 통합하는 모습을 공허의 유산에서 보여주었죠. 그는 독특하게도 단순한 프로토스의 통합이 아닌 그 이상 프로토스의 미래를 중요시한 인물입니다. 그 점이 가장 잘 드러난 것은 공허의 유산이 발매되기 전에 공개되었던 수복이라는 영상인데요. 그 영상에서 아르타니스는 칼다리스와 대화를 나누며 말합니다.
고향을 되찾는 것보다 더 고귀한 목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이어는 우리의 과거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미래일까?
아이어는 우리의 과거이지만 과연 우리의 미래일까? 하고요. 아이어, 스타크래프트 스토리 전체를 통틀어 모든 프로토스에게 신성시되는 그들의 고향입니다. 심지어는 내 목숨을 아이어에 라는 대사가 있을 정도이죠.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런 행성이지만 과연 프로토스의 미래를 위해서 중요한가를 의심하며 괜히 과거에 집착하면서 프로토스의 귀중한 목숨들을 죽음으로 내보는 것이 아닌가를 고심하죠.
이번 침공에서는 더 많은 피를 흘릴 것이다. 더 많은 전우가 쓰러질 것이다. 우리가 옛 이성을 놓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아이어 수복에 대한 고심은 직접 전장에 나가 싸우는 칼다리스를 통해 해결되지만
저는 고향에 제 목숨을 바치고 다시 한번 모든 프로토스를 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번 공격에 자원했습니다. 그대가 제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프로토스를 위한 세상을 만든다.
그의 프로토스의 미래를 위한 고민은 거기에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공허의 유산 후반 황금함대와의 격전을 눈앞에 두었을 때 그 고민이 최고조로 달했었죠. 아르타니스는 프로토스가 과거 칼라스 중재 사건으로 인해 그들의 강력한 무기들을 봉인했었으나 미래가 불투명해진 상황 속에서 적극적으로 과거의 무기들을 재사용했고 심지어는 아둔의 창을 가동하여 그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아몬의 예상치 못한 칼라 오염을 통해 칼라의 프로토스들이 아몬에게 지배를 당하면서 황금 함대를 잃어버리고 아르타니스는 긴 시간 아둔의 창을 타고 떠돌게 되죠. 다행히 아둔의 창에는 수많은 병력이 잠들어 있었고 여정 중에 정화자 탈다림을 흡수하여 아몬의 저그들과 메비우스 특공대를 괴멸시키면서 황금 함대와 격전을 치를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알라나크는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다 말하며 황금 함대와의 싸움에서 동족을 구하는 것을 말리죠.
그런 낙관주의는 위험하다.
궤도에서 행성을 폭격하면 시간 허비할 것도 없을 텐데.
감히 우리 동족을 파멸시키겠다는 것이냐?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알라라크. 우린 우리가 직면한 진정한 공포를 극복해야 한다.
하지만 아르타니스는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있어 황금 함대에 있는 프로토스들 또한 같은 프로토스이기에 그가 구해야 하는 프로토스였던 것이죠.
신들이시여, 저들의 비행선이 아둔의 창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핵이 위험합니다. 더 이상 그들을 지원할 수 없습니다.
아둔의 창의 모든 기능을 잃어버릴 정도로 급박한 전투 속 다행히 중추석을 가동시키는 데 성공하며 아몬에게 지배당한 칼라라는 과거에 속박되었던 프로토스들을 구해냅니다. 완전해 보이지만 실상은 끝없는 분열에 시달리고 있던 프로토스를 통합한 영웅. 그 헌신을 인정받아 그는 영웅들만의 이름을 붙일 수 있는 프로토스의 인탄말인 엔타로의 어미를 장식하는 영웅이 됩니다.
엔타로 아르타니스!
한편 공허의 유산 전체적으로 보여준 아르타니스는 겉으로 보기엔 정석적인 굳은 신념의 영웅 이미지라 어찌 보면 매력이 없어 보이기도 하는 영웅인데요. 이러한 아르타니스에겐 조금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르타니스는 일 대일 전투에선 패배해본 적이 없다는 것이죠. 실상은 이겨본 적도 없긴 하지만 아르타니스가 공허의 유산에서 보여준 싸움들을 보면 그의 무력이 프로토스들 중에서도 상당히 강자에 속한다는 것을 어렴풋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그는 아몬에게 지배를 당하긴 했으나 제라툴을 상대로 승리했었죠. 물론 제라툴은 아르타니스의 칼라만을 노렸고 그 당시 아르타니스는 제라툴을 죽이고자 했기에 둘의 실력을 제대로 겨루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아르타니스가 훗날 황금 함대와 격전을 벌일 때 자신을 죽이려는 셀렌디스를 상대로 방어를 성공하는 것을 보면 기본적인 무력이 뒷받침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여기서 잠깐! 공허의 유산에서 가상의 싸움을 붙인다면 역시 가장 궁금한 싸움은 아르타니스와 알라라크 중에 누가 더 센가일 텐데요. 알라라크는 아르타니스 상대로 말로 농락은 하지만 무력으로 위협하진 않습니다.
패배가 몸에 밴 자의 조언이라.
보라존에게 보여주었던 모습과
우리가 바본 줄 아느냐?
그래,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피스를 향한 공격적인 발언,
거짓말이네, 아르타니스.
거짓말? 너야말로 거짓의 화신이 아니더냐, 기계 프로토스.
카락스에게 보여준 무언의 압박을 볼 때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알라라크는 델람으로 뭉친 프로토스라고 해서 그들 각자를 존중하진 않습니다. 오직 아르타니스만이 예외였죠. 아르타니스의 힘을 엿볼 수 있는 또 다른 장면은 역시 혼종과의 싸움입니다. 젤나가의 비밀을 찾기 위해서 사원에 도달했을 때 아르타니스는 케리건과 혼종을 마주합니다. 혼종은 자연에게 당시 테란은 죽일 수도 없는 존재로 등장하며 그 존재감을 과시했었죠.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게다가 이때 케리건은 제라툴이 상대했던 자연하게 당시의 칼날 여왕보다 강한 원시 칼날 여왕 상태였습니다. 케리건이 먼저 사원에 도착하여 몇 날 며칠을 싸워 힘이 빠지는 상태라고 하기에 아르타니스와 동일선상에서 비교할 순 없지만 아르타니스 또한 혼종을 상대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전 탈다림의 군주인 말라시를 상대로 라크시르를 신청했던 알라라크가 아르타니스를 상대로는 싸움을 신청하지 않습니다. 아르타니스와 직접 맞붙게 되었을 때 라크시르처럼 누군가의 도움도 받지 못하는 싸움에서 알라라크가 승리하더라도 자신이 온전치 못할 것임을 알기 때문이겠죠. 영상을 마무리하며 공허의 유산은 돌이켜보면 독특한 스토리입니다. 군단의 심장까지 프로토스는 언급은 되지만 스토리의 중심과는 거리가 있는 종족이었습니다. 사실상 프로토스의 이야기는 공허의 유산부터 풀어내기 시작했다고 봐도 무방할 텐데 스타투의 마지막 파트임에도 그 스토리의 완성도가 높았죠. 그 이유는 스타원을 통해 프로토스의 밝은 미래를 꿈꿨지만 최악의 비극을 겪었던 젊은 영웅 아르타니스의 서사가 있었기에 분열된 프로토스를 통합하는 스토리로 이물감 없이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물론 에필로그가 <laughs>
그녀가 젤나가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은 프로토스를 구한 영웅 아르타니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 아몬. 첫 번째 차선은 이제 널 두려워하지 않아!